아, 그 진짜 맛이 없어요. 그 특수분유가. 근데 그 맛없는 거를 먹어야 이게 사는 이런 아이들한테 최소한의 그 특수분유 지원이라도 좀 해준다면.
자, 원장님, 오늘은 대사질환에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, 원장님이 어떻게 보면은 국내 희귀난치성 질환으로 대사질환 환자를 가장 많이 보고 계시잖아요. 근데 그 특수분유 관련해서 원장님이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고 하시- 해주셔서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내가 이제 대사질환에 대해서 이제 배우고 이렇게 했을 때 우리나라에 특수분유 없었어요. 그 외국에서 올 때마다 특수분유 공짜로 얻어갖고 오면은 깡통 몇 개만 들어가면 가방이랑 짐이랑 막 모든 게 다 특수분유만 싸들고 왔었거든요. 그리고 거기서는 이제 공짜로 얻어오니까. 어, 그랬는데 미국에서 하버드에서 이제 대사질환 환자 보면서 뭐 얻어올 수 있는 거는 많이 <laughs> 얻어왔어요.
거기가 미, 미국, 미국에서.
거기서는 무료로 얻어온 거지만 한국에 올 때는 다 그게 돈이더라고. 그래서 이제 처음에 그렇게 날라왔는데 한국에서 다행히 매일유업에서 이게 특수분유를 이렇게 만들어 주니까 이거는 진짜 한국에서 이렇게 희귀질환 환자를 위해서 특수분유를 만들어 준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고맙고 다행스럽고 또 어느 면으로는 한국도 이런 거를 만들 수 있구나.
그럼 그 특수분유라는 게 뭐예요?
분유가 이 선천성 대사질환 애기들한테는 그 대사질환에 따라서 대사 안 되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러면 대사 안 되는 거를 뺀 나머지 대사 되는 것만 모은 병에 맞추는 분유를 특수분유라고 그래요.
그럼 특수분유를 먹는데 보통 뭐 언제까지 먹어야 되는 거예요?
처음에 이런 이제 특수분유가 나올 때는 그냥 한 열두 살까지만 먹으면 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 아이들이 이제 뇌 장애를 입지 않고 이제 커보니까 환자 자신들이 어, 특수분유를 먹을 때는 집중도 잘 되고 기억력도 도-, 좋은데 특수분유를 안 먹고 아무거나 먹으니까 다시 나빠진다. 집중이 안 된다. 기억이 좀 많이 영향을 받는다. 뭐 이런 이제 이야기가 나오면서 어, 이건 평생 먹어야 된다. 이렇게 나오게 된 거죠.
그럼 추가적으로 원장님이 이제 그 만 십구 세가 되면 그 특수분유를 지원을 해주는 걸 중단한다고 하는데 그 내용이 어떤 거예요?
가족계획협회에서 이게 특수분유를 담당을 했어요. 가족계획협회에서는 만 십팔 세까지만. 그 만 십팔 세 이후에는 갑자기 끊겨요. 그러면은 환자들은 아무 생각 없이 공짜로 주니까 잘 먹다가 갑자기 이제 못 준다, 사 먹어라.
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황당하죠. 보호자들도 그렇고. 아니, 우리는 세금이나 뭐 이런 거 착실하게 다 내는데 왜 몇 살 되면 갑자기 끊느냐. 아니면 보험으로 해달, 해주든지. 그렇다고 그래서 그런 환자들이 만 십팔 세가 되면은 돈을 버는 것도 아니고 아직은 학생 신분이거나 뇌 손상이 있는 환우들은 아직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되는 애들이 많거든요. 그렇다고 그래서 엄마 아빠가 아주 못 살아서 생활보호 대상자가 되기 전에는 특수분유 지원을 못 받는 거예요. 그래서 외국 사례를 보면 외국에는 이거 특수분유가 평생 주는 거지 그렇게 몇 살 때 딱 끊는 일은 전혀 없어요.
그러면 원장님이 가장 많이 그 환자들을 만나니까 대사질환 환자들 입장을 대변해서 얘기를 좀 해주고 싶다면 어떤 얘기가 있을까요?
우선 이 대사질환이 낫는 게 아니라는 거, 평생 지원이 필요하다. 첫 번째. 또 두 번째는 이 대사질환 가진 애기들이 특수분유를 신청을 하면 사람마다 다 큰 애들도 있고 작은 애들도 있어요. 그런데 일정하게 양이 나와요. 이게 더 큰 애들은 더 먹고 싶은데 안 줘. 어, 진단서 써서 보내도 안 줘요. 어, 그게 정책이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바꿀 수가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진단서가 껴준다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. 이게 말이나 되냐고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? 그 환우들한테 연락해서 다 못 먹는 애들 거 얻어다가 모자란 애들 주고 있어요, 지금.
그 아이들은 남들처럼 일반식을 먹으면 뇌 장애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먹을 게 분유밖에 없는데 그렇다.
이제 이런 대사질환이 있는 아이들은 우리하고 똑같이 일반식을 먹으면 뇌손상 오죠, 경련이 오죠, 일상생활을 할 수가 없어요. 심지어는 사망까지 해요. 근데 이런 애기들한테 제한을 둔다는 것도 이상하고 그 연령에 맞춰서 개개인의 특성에 맞춰서 의사 진단이 있으면 그 특수분유 양조차도 조절을 해줘야 되는데 이제 이게 안 돼요. 아직 독립된 사회 생활인으로서 되지 않은 상태에서 딱 중단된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심각하게 정부에서 한번 생각을 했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제가 직접 보건복지부로도 쫓아갔어요. 그리고 이래서는 안 된다. 꼭 필요하다. 대통령이 바뀔 때마다 탄원서 꼭 넣었는데 대답은 확실하게 오는데 알아본다고, 어, 참고하겠다. 그렇지만 이루어지는 건 하나도 없었어요.
그게 안타깝죠.
음, 그러니까 아, 그 진짜 맛이 없어요. 그 특수분유가. 근데 그 맛없는 거를 먹어야 이게 사는 이런 아이들한테 최소한의 그 특수분유 지원이라도 좀 해준다면 저는 그게 내 인생의 소원이요. 얘들이 그 특수분유 맛없는 거라도 마음껏 먹을 수 있게 부담이 좀 안 가게 정부에서 지원해 주십사 하고 부탁드리고 싶어요.
그러면 끝으로 원장님이 하고 싶은 말씀 얘기해 주세요.
어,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사회, 단체, 국가 모두가 희귀 질환을 가진 환우들한테 좀 관심이 있었으면 좋겠다.